안녕하세요. 코비한의원 송파점 안홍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겨울철에 먹으면 좋은 음료에 대해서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뭘 좋아하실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생강차가 있습니다. 생강에는 gingerone, gingerol, shogaol 성분이 신진대사 기능을 촉진하고 감기, 해열, 살균작용을 합니다. 생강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면역력을 강화시켜주고 가래와 기침 완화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겨울에 마시면 좋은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대추차가 있는데요. 베타카로틴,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체내 활성산소를 없애주고 피부 노화를 예방해줍니다. 체내 노폐물 배출 및 이노작용을 활발, 활발하게 해서 겨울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면 더욱 추천하는 차입니다. 아메리카노, 하루 카페인 오백 밀리그램 이하를 섭취하게 되면 뇌로 가는 혈류량을 증가시키고 뇌의 활성화를 도와줍니다. 요새 여러 가지 기사로 좀 더 많이 알려졌죠. 커피의 효능이. 우유나 시럽을 넣지 않은 아메리카노는 체지방 분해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러니까 살찌는데 좀 살찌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우유나 시럽을 넣지 않는 게 좋습니다. 물론 적정량 이상의 아메리카노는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속을, 속이 좀 쓰릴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홍차, 홍차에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강한 항산화 효능을 가지고 있어서요. 노화를 늦추고 동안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를 억제하기 때문에 사무실에서 마시면 좋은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코코넛 밀크, 엠씨티 성분이 내장 지방의 수치를 낮추고 콜레스테롤 균형을 맞춰줍니다. 아미노산, 무기질, 미네랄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면역력 강화에 좋고 활성화 성분이 있기 때문에 피부 노화 방지에 좋습니다. 유당불내증을 겪고 있다면 우유 대신 추천하는 차가 코코넛 밀크입니다. 뭐 다 좋겠지만 과유불급, 말 그대로 아무리 몸에 좋은 성분이라도 많은 양을 먹게 되면 탈이 날 수 있으니까 적당한 양으로 맛있게 즐기시는 게 더 좋겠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